어벤져스 창립 멤버 근본 of 근본 블랙 위도우 시사회 보고 왔습니다. 일단 빠르게 줄거리부터 읊고 스포일러 없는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지요. 야, 그나저나 블랙 위도우 그 사람들 궁예했던 거가 다 틀렸더만. 두클립! 어벤져스의 블랙 위도우 나타샤 로마노프. 그녀는 어느 날 모종의 사건으로 자신의 과거와 연결된 레드룸의 거대한 음모와 실체를 깨닫게 됩니다.
It's never easy these days. All the widows. But I'm done running from my past.
이에 레드룸과 관련된 정보들을 알아내던 중 상대의 전투기술을 마치 거울 보듯 카피하는 정체불명의 빌런 태스크마스터와 조우하게 되고,
Wants you to be. His call sign's Taskmaster. Who the hell is that guy?
거기에 그녀와 같은 수많은 위도우들이 참전하며 목숨을 위협하기 시작하지요.
At some point.
그러던 중 어벤져스로서 거듭나기 전 그녀와 함께 했었던 또 다른 가족을 마주하고
We're family. Back together again.
자신의 과거이자 그림자 레드룸을 완전히 뿌리뽑기 위해 작전을 시작하는데,
He controls a whole army of widows.
Let's go. Such a mom.
무려 2년간의 기다림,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드디어 귀환! 하하, 난 시사회에서 보고 왔지롱. 영화 블랙 위도우입니다. 유후! 2년 만이에요. 시사회를 보고 왔습니다. 간만에 우리 영화 유튜버 형들 만나서 인사도 하고 인터뷰도 찍고 그러고 왔잖아. 하여간 이 양반들 얼굴 보기 더럽게 힘든데 아주 마블만 했다 하면 어벤져스 집결이요. 어쨌든 블랙 위도우 스포일러 없는 리뷰 시작합니다.
Between what the world wants you to be.
아직 영화 개봉 전이기 때문에 스포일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보러 가시기 전에 알면 좋을 만한 포인트를 위주로 짚어보겠습니다.
To set things right.
자, 영화는 일전 예고되었던 대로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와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그 사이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시빌워 후반부 같은 블랙 가문의 팬서 왕자님 뒤통수를 후드리 찹찹 튀겨버린 블랙 위도우가 로스 장군이 이끄는 군인들에게서 쫓기는 장면으로 시작되는데, 사실 저는 안 보고 갔었기 때문에 잠깐 놓칠 뻔하긴 했거든요.
But I'm done running from my past.
시빌워가 5년 전이니까 좀 오래되긴 했지. 그 내가 이때 영화 유튜브를 시작했은 게.
알고 있었어?
응.
일로 와, 이 새끼야!
안 돼!
아이고 씨발.
이건 너네 아빠를 죽인 팔. 이건 너네 아빠가 만든 방패. 지국자.
그만하세요. 저런. 따라서 내가 마블 영화를 너무 간만에 봐서 기억이 잘 안 날 것 같다 싶으시다면 블랙 위도우를 보러 가시기 전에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를 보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마음 같아서는 마블뽕 충전도 할 겸 해서 블랙 위도우가 나왔던 모든 영화들, 아이언맨 2, 어벤져스, 윈터솔저, 에올, 시빌 워, 인피니티 워, 엔드게임까지 솔찬히 묵직하게 정주행하고 가시는 게 베스트긴 한데 그거는 또 너무 많으니까 시간이 좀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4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4편도 많다. 그럼 요렇게 2편. 그 2편도 많으면 시빌 워만 보셔. 저는 이번에 아이언맨 2를 보고 갔었는데 다른 것보다도 근 10년간 마블에서 그리는 이 캐릭터의 모습이 정말 여러모로 많이 진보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좌우지간 아이언맨 2도 시간 나면 시청, 쌍수 들고 추천! 일단 이번 영화 블랙 위도우의 솔로 영화인 만큼 그녀의 과거사, 소련의 암살자들을 양성하는 잔혹한 기관 레드룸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등장하는데 전작에서도 부분적으로 많이 언급되었던 내용들이 조금 더 심층적으로 풀어집니다. 개봉 전 국내에서 사회적 이슈에 대한 이야기들이 언급되기도 했습니다만 사실 이에 대해서 딱히 거부감이 들 정도의 내용은 찾기 힘들었고 충분히 이야기에 잘 녹여내었다고 생각해요. 캐릭터의 서사도 솔찬히 잘 풀어졌고요. 다만 그런 부분 외에 등장하는 빌런의 매력이라든지 중후반부 관련된 설정들이 풀어지는 과정에서 이를 자료화면과 대사로서 기원에는 살짝 루즈하다고 해야 될까? 어색한 지점들이 있는데 사실 아쉽기는 했습니다만 생각해보면 나타샤 로마노프의 능력 중에 그 로키도 속여버리는 말솜씨도 포함시킬 수 있으니 아이 그래 뭐 오케이 하고 넘어갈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오케이. 만사형통이란 뜻이.
더불어 10년 이상을 함께해온 캐릭터의 마지막이자 이례적으로 이미 죽음이 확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나온 첫 번째 영화이니만큼, 그리고 심지어 특정한 사건 사이 시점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만큼 여타 다른 캐릭터들은 대부분 지나왔을 비긴주류의 서사, 사건과 사건 사이를 잇는 스토리 전개, 블랙 위도우의 퇴장과 함께 잔류할 몇 캐릭터들의 소개 등 이 영화 한 편에서 처리해야 할 것들이 너무너무너무 많다 보니 이제 와서 참 슬픈 희망사항입니다만, 야 이건 그냥 쪼개서 중간에 뭐 넣고 중간에 뭐 넣고 해서 다른 애들처럼 3편 분량으로 만들었으면 더 좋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우리 근본 원년 멤버 취급이 이래? 어? 더 줘, 더. 그 2편 3편 다 줘 그냥. 저런.
Between what the world wants you to be.
처음에 블랙 위도우 트레일러가 나왔을 때 유독 많이 언급되었던 작품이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였습니다.
아무래도 캡틴 아메리카와 블랙 위도우 모두 천둥 금발 글래머 아저씨, 분노 조절 장애 슈렉, 화성 안간 다른 우주의 일론 머스크 등 다른 여타 히어로들보다는 비교적 지구인들 중에 제일 강한 지구인 포지션의 친구들이다 보니 빔이나 천둥 같은 비현실적인 능력보다는 본 시리즈처럼 액션의 합을 중요시하는 영화로 그려지지 않을까라는 추측이 있었는데 트레일러에서도 공개되었던 옐레나와의 전투신이 특히 그 부분에 부합했습니다. 어휴, 중간에 그 스턴트는 너무 아파 보이더라고.
What brings you home?
더불어 어벤져스의 기술들을 카피하며 강렬한 임팩트를 보여준 태스크마스터는 분명 되게 자잘하고 실속 있게 와 이건 블랙팬서네, 어 저건 스파이더맨이네 하는 시그니처 무브들을 보여주었지만 생각보다 그 비중이 적었습니다.
His call sign Taskmaster.
그 어쩌면 그냥 뭔가 더 보여주었으면 하는 팬심이었을지도 모르고. 근데 또 이번 건 우리 블위 누나 위주로 가는 게 맞지. 아무튼 다른 거 다 제끼고 트레일러에 나온 이 씬 있지요. 요거 아주 제한 솔찬히 좋았다. 마블 영화를 볼 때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떡밥. 일단 요 부분은 스포일러가 될 여지가 있어서 말을 최대한 아끼겠습니다만 새로 뿌려지는 떡밥보다도 회수가 되는 지점들이 많았습니다. 또 떡밥이라고 하기엔 좀 미묘한데 분명 미래에 재등장할 여지가 충분한 내용들이 있어서 아무래도 마블 영화 어차피 보게 될 거 극장에서 보는 게 좋지 않겠느냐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블펜 때도 그렇고 캡틴 마블 때도 그렇고 놓친 분들 나중에 피눈물 좀 흘리셨잖여. 아, 그리고 쿠키 영상 있습니다. 이상한 쿠키 아니고 유의미한 쿠키였어요. 아이, 쿠키는 못 참지. 무조건 기다려야지. 자, 이렇게 해서 스포일러 없는 블랙 위도우 리뷰였습니다.
He can mimic anyone he's ever seen.
당연히 나타샤가 근본이고 정말 내가 사랑하는 캐릭터인데 와, 생각보다 옐레나, 플로렌스 퓨가 너무 매력적으로 나오더라고.
Where did you think?
아마 다들 야광봉 흔들면서 나오실 겁니다. 아, 플로렌스 퓨 사랑해요. 저런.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 두클립 양태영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아대야 구독.